안녕, 행복나무 친구들. 내 이름 기억하지? 난 어비야, 어비. 이번에는 멀티블럭 사용 방법을 알려줄게. 멀티블럭은 두 방향 이상 이동할 때 사용해. 내가 딸기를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? 오른쪽으로 한 번, 아래로 한 번 이동하면 되겠다. 파란색 블럭 한 개는 한쪽 방향으로만 갈 수 있어. 그럼 딸기를 먹으려면 오른쪽으로 한 번, 아래로 한 번 이동하면 딸기를 먹을 수 있겠다. 파란색 블럭은 몇 개 필요할까? 맞았어. 두 개가 필요해. 짠! 어때? 쉽지? 방향이 뭐냐고? 오른쪽, 왼쪽, 위, 아래를 방향이라고 해. 옆에 그림은 방향이 모두 몇 개일까? 오른쪽, 그리고 아래. 방향이 두 개네. 그럼 파란색 블럭도 두 개 필요하겠네. 딸기까지 방향이 몇 개 필요할까? 오른쪽, 아래로, 다시 오른쪽. 파란색 블럭은 몇 개 필요하지? 파란색 블럭은 3개 필요해. 어때? 쉽지? 블럭을 놓기 전에 방향이 몇 개인지 확인할 수 있겠지? 다음에 또 만나. 안녕!